안녕하세요, 챠잉입니다. 오늘은 저번 편에 이은 유럽 소매치기 이야기를 집중적으로 하려고 합니다. 물론 저번 편처럼 유럽이 좋은 점이 많지만 소매치기가 정말 어마어마한데요. 제가 그 여행 중에 낮에 배고파서 샌드위치를 사서 먹었었어요. 근데 쓰레기를 버릴 데가 없어서 제 패딩 주머니에다가 넣어놨었거든요. 그대로 지하철을 타려고 계단을 올라가는데 지하철 시간이 촉박한 거예요. 그래서 막 뛰어가려고 하는데 패딩이 막 무거운 거예요, 느낌이. 그래서 뒤돌아봤더니 멀쩡하게 생긴 남자가 제 패딩 주머니에서 손을 이렇게 쓱 빼면서 아닌 척 하는 거예요, 모르는 척을. 어이가 없지만 지하철은 지금 들어왔고 일행들은 빨리 오라고 하고, 그래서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얼른 뛰어서 지하철을 탔었는데요. 근데 분명히 그 사람이 제 뒤에 있었는데 패딩 주머니가 그렇게 빵빵한 걸 어떻게 알았는지, 그래도 지도 꼴에 비닐 쓰레기랑 플라스틱 쓰레기인 걸 또 알아가지고 빼가진 않은 건지 정말 어이가 없었지만 그래도 다행이다, 쓰레기여서 하면서 아, 더 물건 보안을 철저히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. 그때 제가 유럽 여행을 여행 단체에서 갔었던 거여서 팀을 나눠서 이렇게 간 거였어요. 근데 거기서 다른 팀들도 타자마자 명품을 도난당하고 이것저것 되게 많이 잃어버리더라고요. 저희 팀의 한 분도 놀다 지쳐서 타기 전에 지니고 있던 지갑을 지하철에서 멍하니 있다가 그 사이에 지갑을 도난당하셔가지고 그 다음날에 경찰서 가서 도난 신고를 했었는데요. 이제 그 뭘 써야 되니까 종이를 주시는데 뭐 영어도 아니고 뭣도 아니니까 뭐 쓰지도 못하겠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언어를 뭐 어떻게 막 머리를 싸매가지고 어찌저찌 막 해석을 하면서 겨우겨우 작성했었던 일도 있었습니다. 정말 잠시라도 한눈 팔면 코가 베이는 곳이고 밤에는 인적도 드물어서 무서운데 몇 분씩 돌아다니시는 분들도 다 막 키가 엄청 크고 막 덩치도 엄청 크니까 더 무서운 거예요. 또 저희가 막 다니면서 지하철을 타려고 내려갔는데 지하철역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분위기도 뭔가 되게 삭막하고 경찰분들이 이렇게 인솔하는 경험을 겪어서인지 어두울 때마다 더 무서운 거예요. 가로등도 또 많지 않아서 진짜 어두웠거든요, 거기가. 그래서 단체로 작은 소리라도 나면 단체로 막 뛰었었던 그런 기억이 생생하네요. 제가 유럽 여행 극찬하긴 하지만 그런 무서운 상황도 많아서 가시는 분들은 정말 정신 똑바로 챙기시고 <laughs> 물건을 잘 챙기시면서 다니시길 바랍니다. 아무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